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요일은 134조 잭팟 터졌다. 삼성전자 M&A와 함께 직접 밀어주는 이 기업이 과연 또 어떤 기업인지 방송을 좀 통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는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최근 삼성전자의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와주고 있어요. 뭐 M&A 관련되어 있는 이슈도 나와주는 것도 맞고, 뭐 흐름 자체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만 본다 하더라도 사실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구간이긴 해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잘 모아주다가 지금 이제 차트가 우상향 흐름 타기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 아마 삼성전자는 이제 어디까지 갈 것인가가 중요한 건데, 사실 삼성전자로 수익 보는 건 굉장히 쉽다라고 생각하고 있긴 있습니다. 자, 왜? 제가 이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과거부터 매매해야 되는 범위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3년 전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5만 5천에서 6만 원, 그리고 당장 이제 8개월 전인가요? 8개월 전만 본다 하더라도 어디? 역시나 지금 가격이라고 하면서 5만에서 6만원 이 사이에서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그렇게 삼성전자가 결국에는 매수 구간대 오고 한 50% 정도 상승했다가 지금 다시 또 이제 매수 구간대 오고 상승 흐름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과거에 저항과 지지, 저항과 지지, 저항과 지지 구간대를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아마 65,000원대를 크게 깨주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이 과거의 고점대인 85,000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신고가를 가느냐 못 가느냐가 앞으로 우리나라 증시를 또 올려치느냐 못 치느냐의 또 하나가 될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무래도 우리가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 구간대를 올려친다라고 하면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서 올려치게 되는지 이 부분에 또 집중을 해봐야 되는 건데, 삼성전자가 오늘 또 어느 정도의 호재성이라고 하면 호재죠. 기사가 또 나와줍니다. 어떤 기사가 나와주느냐? 자, 삼성전자가 누구 한다? 이제 히타치, 일본의 히타치라는 기업을 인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물론 히타치 본사, 모회사라기보다는 이제 히타치의 뭐다? 자회사죠. 그래서 자회사 이제 히타치 글로벌 라이프 솔루션이라는 이 기업을 인수하기로 하는데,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는 뭐 냉장고, 세탁기, 우리 흔히 얘기하는 백색 가전제품을 이제 생산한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런 이 백색 가전 관련해서 이 자회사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제 영업이익이 뭐 매출액은 조금 감소하긴 했지만 뭐 이비타 같은 경우도 증가하면서 전체적으로 이제 매출이 나쁜 기업은 아닙니다. 나쁜 기업은 아닌데, 왜 이제 지금 히타치라는 기업이 이 뭐예요? 자회사를 매도를 하느냐, 매각을 하느냐 라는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뭐 일본 내에서 가정 입지는 굉장히 좋습니다. 가전시장, 가전제품에서 입지는 굉장히 좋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최근에 이제 IoT라고 해서 모든 가전제품들이 뭐가 되기 시작해요? 디지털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일단 히타치라는 이 기업 자체가 본다라고 하면은 철도 송배전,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서의 산업 설비들이 이제 뭐가 되어 있어요? 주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타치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가지고서 플러스 가전제품에 이거를 접목시켜가지고 이걸 통한 이익을 뭐한다? 창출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히타치가 지금 자회사를 매각하는 거지, 사실상 이 히타치 글로벌 라이프 솔루션이라는 기업이 지금 절대적으로 뭐 나쁜 기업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역시도 여기에 대한 인수에 뛰어드는 상황이고요. 사실상 이 인수 관련해 가지고는 또 특히나 뭐가 되고 있다? 지금 현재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나와요. 뭐가 유력하다? 지금 현재 보면은 삼성전자가 인수할 확률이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뭐 이 히타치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해하고 간다라고 하면은 현재 일단 히타치라는 기업 자체가 이 지금까지 봤을 때 이게 일본 시장만 지금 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일본 시장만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과거에는 이제 유럽권으로도 이제 해외로도 이제 뭐 모든 가전제품들이 그렇겠지만 해외로도 어쨌든 매출, 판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과거에 뭐였다? 지금 이제 아르첼리크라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게 매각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전체 매각은 아니에요. 2020년도에 매각이 나와주면서 보다시피 사업 지분의 60%를 이제 매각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게 지금은 합자법인이 됐습니다. 합자법인. 그래서 현재 이제 삼성전자가 히타치를 만약에 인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또 뭐를 기대해 볼 수 있어요? 이제 아르첼릭이라는 기업과 함께 또 이제 플러스 시너지 효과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현재 어쨌든 이 상황을 통해서 뭐 어쨌든 뭐 시너지 효과도 시너지 효과고 뭐 매출에 대한 뭐 증대 뭐 이것도 증대겠지만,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삼성전자가 지금 시장에서 노리는 게 무엇인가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에 대한 뉴스만 봐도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히타치라는 기업 자체도 방금 이제 백색가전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최근에 삼성전자가 직접적으로 발표한 것도 뭐였습니까? 바로 AI, 당장 이제 7월 31일이에요. 그래서 AI와 뭐한다? 냉난방공조 분야에서 추가 M&A 인수합병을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이걸 하겠다라고 밝힌 지 며칠 만에, 사실 5일 만에 벌써 이제 히타치 인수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야? 거의 그냥 이거 인수 무조건 하겠다라고 봐야 됩니다. 특히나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최근에 이제 사법 리스크가 해소되고 난 이후에 본격적 제대로 나오고 있는 또 인수합병 관련되어 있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더 이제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하면 했지 덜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 인수가 이제 AI라든지 냉난방 공조 시스템에 대한 인수 합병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더 공격적이게 뭐까지 나오고 있다. 미래 신기술이라든지 이런 투자, 오히려 인수합병뿐만 아니라 투자 관련해 가지고서도 이미 1억 2천만 달러 이상을 투자하는 만큼 공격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과연 왜 삼성전자는 지금 이런 AI와 냉난방 공조 시장에 있어서 공격적일 수밖에 없느냐? 이제 여러분들 냉난방이라고 하면 사실 별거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들 사실 냉난방이라고 말 그대로 에어컨이라든지 히터, 그냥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 냉난방 시스템이 최근에 언제부터 급격하게 성장했느냐? 여러분들도 여기 알겠지만 앞에 AI가 붙어버리잖아요. 실질적인 최근 AI 데이터 센터가 급격하게 성장하면서 뭐를 가지고 이야기합니까? 전력 부족 현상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한다? 유리기판 관련되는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 데이터 센터가 열이 너무나도 많이 발생하니까 액체 냉각 시스템 이런 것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성전자가 냉난방 공조 시스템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사활을 걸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 때문이다? 이런 AI 데이터 센터가 앞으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필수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다시피 대규모 처리와 고성능 연산을 위해서는 기존 데이터 센터보다 더 많은 전력을 소비하고 발열량이 높아집니다. 자, 이거를 냉각하는 솔루션이 필수고요. 이게 냉난방 공조 시스템이 된다라 보시면 좋고, 그래서 대형 건물 등에 해가지고 성장을 이어가면서 앞으로는 뭐 하게 돼요? 최근 이런 기술의 발전과 함께 급성장하는 AI 분야를 비롯해 클린룸, 발전소, 스마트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요가 꾸준히 지속하게 증가할 거기 때문에 이 냉난방 기술은 AI 데이터 센터와 함께 앞으로도 성장하면 성장했지 성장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예요? 이번 이런 히타치라는 이 기업의 자회사를 인수한다라는 거는 어찌 보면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인수한다 라고 보는 게 맞아요. 왜? 이거는 이제 사실 뭐 히타치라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과거엔 백색가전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이게 무슨 냉난방 공조 기술도 없잖아요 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히타치라는 기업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아마 이 없잖아요 할 거예요. 왜? 없는 상황이 맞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일단은 이거를 이해하려고 하면 여러분들 존슨 컨트롤즈라고 이제 그 기업을 알아야 돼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실지 모르겠지만 삼성전자가 이번에 이제 냉난방 공조 관련돼 있는 기업을 인수하는 건 처음이 아닙니다. 처음이 아니에요. 최근에도 있었고요. 최근에 어쨌든 올해 아마 올해 있었어요. 올해 최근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가 과거 작년에도 이슈가 됐던 게 뭐예요? M&A를 한다라고 하면서 어디? 바로 존슨 컨트롤즈라는 기업을 이제 이 냉난방 공조 사업부에다가 8조 원에 인수를 하겠다라고 추진을 했어요. 근데 이게 추진을 했는데 삼성전자가 이게 뭐예요? 도중에 추진을 이제 안 한 게 아니라, 인수를 안 한 게 아니라 지금 이게 보쉬라는 기업에 인수가 있습니다. 보쉬라는 기업에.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뭐 인수할 때 얼마에 인수할 거냐 이런 거 했을 때 보쉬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했기 때문에 여기에 팔려나갔다라고 보시면 좋은데, 중요한 거는 이 당시에 냉난방 공조 시스템 사업부가 어디서, 존슨즈 컨트롤즈의 이 냉난방 공조 시스템 사업부가 어디서 나온 거냐고 하면요, 여기 보면 알겠지만 당시 이제 이 존슨 컨트롤즈의 이 냉난방 공조 부분이 히타치와 공동으로 만든 합작법인이에요. 합작법인. 그래서 존슨 컨트롤즈의 지분이 60%였고요. 당시 히타치가 40%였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합작법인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게, 아, 같이 만들어서 같이 이 여기에 대한 사업부를 진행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고요. 이제 합작법인이지만 이 합작법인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었느냐? 실질적으로 히타치가, 그러니까 히타치가 지금 여기도 나와 있지만 히타치 어플라이언스의 글로벌 에어컨 사업 부분 지분 60%를 확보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얘기했던 것, 아까 이제 아르첼릭과의 그런 관계처럼 아르첼릭도 이제 히타치한테 매각이 되면서 60%를 가져가서 뭐가 됐어요? 합작법인을 만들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냉난방 공조 시스템의 사업부가 지금 누구 거였다? 히타치라는 기업의 기술이었다라는 거겠죠. 거기 냉난방 공조 시스템의 사업부를 존슨 컨트롤즈가 뭐 했어요? 인수를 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냉난방 공조 시스템의 기술이 필요했던 삼성전자가 어디? 존슨 컨트롤스의 이 과거 이 인수 모멘텀이 나왔을 때, 매각 이슈가 나왔을 때 요걸 인수하려고 했던 부분이고 인수가 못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히타치 자회사가 사실상의 이제 매각 물량이 나오니까 여기에 과거보다 더 이전에 실패했기 때문에 과거보다 더 공격적인 인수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아까 봤다시피 유력하다라는 내용 자체도 삼성전자가 그만큼 공격적으로 이제 인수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게 아닐까 생각해보고 있고, 사실 이제 여기까지 봤을 때는 뭐 여러분들 대충 봐도 아시겠죠. 어쨌든 냉난방 공조 관련되는 기술을 히타치가 지금 뭐 엄청나게 갖고 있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 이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업부 자체를 매각했으니까. 다만 과거에 이런 기술 관련되어 있는 이런 어느 정도 잔존하는 게 있겠죠. 그거를 이번에 삼성전자가 확보함으로써 냉난방 공조 시스템을 더 키우겠다라는 게 아닌가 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또 동시에 이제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번 이 히타치라는 기업이 인수만 잘 된다라고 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누가 있다 했습니까? 이제 아르첼릭이라는 기업, 그러니까 해외, 그러니까 이번 히타치의 자회사를 인수하게 되면은 이제 해외 이제 이 백색 가전 관련해 가지고 아르첼릭이 또 60% 가지고 있고, 이제 히타치 자회사가 이제 40% 가지고 있는 이 합자법인의 지분의 40%도 땡겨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로 또 연계되냐고 하면요, 유럽 시장으로서의 자연스러운 진출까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가능하게. 근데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지금 냉난방 공조 같은 경우는 최근에도 이제 삼성이라든지 LG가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게 뭐다? 유럽 시장의 경쟁의 본격적인 가속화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유럽 시장에서 누가 승기를 잡느냐. 그러니까 사실 유럽 시장에서의 승기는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의 승기라고 보시면 좋습니다. 실질적으로 통상적으로 우리가 지금까지 유럽 시장이 늘 전략적 시험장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제 뭐 한다? 삼성 입장에서는 유럽의 경쟁에 본격화하기 위한 전략적인 뭐예요? 인수합병이라 보셔야겠죠. 특히나 최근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삼성이 올해 뭐 했다 했습니까? 올해 또 공조기업인 플렉트라고 해서 이제 독일 기업이에요. 독일. 또 인수했어요. 그러니까 냉난방 공조 관련해서 지금 유럽으로 진출하기 위한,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먹기 위한 전략적인 인수합병이 올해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결국 뭐다? 그리고 히타치라는 기업의 인수 전략도 뭐다? 유럽 시장을 먹기 위한, 승기를 잡기 위한 하나의 전략적인 행보다. 그래서 아까 뭐 134조 그런 것도 이건 뭐 여러분들이 돈 주고 볼 사면 보세요. 안 봐도 상관없습니다. 왜 여기 나오니까 뭐라 나와 있어요? 이미 유럽 시장 규모가 2030년도면요 992억 7천만 달러, 약 134조 원 규모의 시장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승기를 잡는다라고 하면 그만큼 실적에 대한 기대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뭐에 힘을 쏟고 있다? 유럽 시장으로서의 진출을 위한 전략적인 M&A, 어디로? 냉난방 공조 시스템, 여기에 좀 더 힘을 쏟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런 M&A와 함께 꾸준한 우상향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건 냉난방 공조 시스템 사업인 삼성공조입니다. 여기도 나오자 뭐한다? 지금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수요 확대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자동차라는 냉난방 공조 사업을 영위하는 게 삼성공조다 라는 거 이해하시면은 지금 앞으로 삼성공조가 얼마나 크게 갈 것인가. 지금 차트를 보면 아시겠지만 전에 있던 고점 때 이제 돌파하고 지켜주고, 뭐 여기서 크게 위아래 롤링 몇 번 했죠. 그러니까 이번에 역시도 삼성전자 상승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나와준다고 하면 신고가 랠리 갈 수 있는 게 삼성공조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은 이번 삼성전자 M&A와 함께 지켜볼 거는 냉난방 공조 시스템에 관련되어 있는 반사이익 삼성공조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